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오늘도 아주 중요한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는데요. 북한군이 전쟁 수행 능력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이제 북한 정권 끝장낼 때가 됐는데요. 그 북한 정권 어떤 상황에 있는지, 또 끝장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신인균의 국방TV 아주 중요한 소식 여러분들께 언론에 나오지 않는 이야기들 해드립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자, 북한 최고존엄 특별명령서라고 대대적인 선전을 6월 17일 날 했는데 이게 이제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김정은이가 뭔가 아주 바짝 쫄은 얼굴을 하고는 뭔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이게 자기가 서명한 명령서예요. 근데 왜 이렇게 쫄은 표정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쫄은 표정을 하고 있느냐? 왜냐? 이 명령서가 어이없는 거짓말 명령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겠습니다. 특별명령서에는 앞으로 5년간 국가가 호주가 되어 인민들의 의식주 문제를 책임질 것과 이를 위해 국가기구와 조직사업, 당의 방침 등 모든 것을 인민생활 안정에 집중한다는 내용이 담겼으며 식량은 물론 전기와 수도, 땔감 공급 정상화 지시도 담겼다 라고 6월 30일 날 데일리 NK가 보도를 했는데, 자, 그래서 아, 이랬나 보다. 참 능력도 안 되면서 뭔가 좀 허풍 좀 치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자, 국가가 호주가 된다. 우리 지금 뭐 호주제도 폐지됐지만은 가장이 호주죠. 그래서 저도 우리 가족의 호주였습니다. 그래서 세대주와 호주가 또 다르죠. 뭐 그렇게 해서 부양한다, 책임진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책임질 것이다, 의식주 문제를 책임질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책임진다는 말만 되어 있지 어떻게 책임진다는 이야기는 안 했어요. 그러면서 조용원이가 옆에서 박수치고, 그리고 이제 김정은이가 뭔가 바짝 쫄은 표정을 해가지고 지금 어딘가를 바라보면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바짝 쫄았을까? 바로 거짓말이 곧 들켜서 나 큰일 나겠다 라는 생각 아니겠습니까? 무슨 거짓말이냐? 정말 놀라운 소식인데, 역시 이제 6월 29일 보도가 된 건데요. 이 주민에게 뜯어낸 군량미, 주민에게 유상으로 판매한답니다. 아니, 자기가 국가가 호주가 되어서 책임지겠다고 했는데 그 책임이 뭐냐? 판다 이겁니다. 책임지고 팔겠다 이겁니다. 자, 지난 23일 청진시에서 동별인민반 회의가 열렸으며 회의에서는 원수님, 즉 김정은의 특별명령에 따라 2호미 군량미를 푼다는 지시사항이 주민들에게 전달되었다. 구체적으로 보면 9월 말까지 식량을 공급한다고 약속했으며 이는 3개월간 국가가 책임지고 먹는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는 약속이다. 그러나 무료 공급이 아니라는 점은 분명히 했다. 다만 시장에서 판매되는 쌀보다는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한다는 계획이다.
예를 들어 청진 수남시장에서 현재 쌀 1kg이 5,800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당국은 이를 4,000원에 공급해 준다는 것이다. 말로만 공급이지 실제로는 싸게 판다고 볼만한 대목이다. 원래부터 공급이라고 해놓고는 국정 가격을 받아왔었다. 원래는 쌀 국정 가격이 엄청 쌌지만 지금은 많이 올라가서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이 지고 있다. 아니, 앞으로 5년간 국가가 호주가 되어서 주민들을 모두 책임지겠다 라고 해놓고, 그리고는 그러기 위해서 9월 말까지, 즉 추수를 할 때까지 지금 식량이 좀 부족하니까 비축해 놓은 2호, 즉 군량미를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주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거 당연하다 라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공짜는 아니야. 니들이 돈은 내야 돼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돈을 그럼 얼마를 내냐? 지금 현재 시장 가격이 5,800원인데 니들은 4,000원 내라. 킬로그램당. 그겁니다. 와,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우리나라 쌀 가격보다 더 비싼데요. 북한 공무원 월급이 북한 돈으로 3,000원 조금 넘었습니다. 그런데 쌀 1kg <laughs> 가격이 4,000원이랍니다. 우리 한국에 우리 슈퍼 가면 10kg짜리 쌀 한 포대 뭐 한 3만원 채 안 주면 사죠. 북한 쌀이 우리보다 더 비싸요. 그런데 문제는 그걸 군량미를 가지고 가서 팔겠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군량미는 지들이 어디서 돈 주고 사왔습니까? 아니죠. 공짜였죠. 그리고 그동안에 이 국정 가격이라는 게 있었는데 지난 3월까지만 해도 2,000원 이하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3개월 지나서 지금 시장 가격이 5,800원, 그리고 이제 이 기사가 나온 게 벌써 7, 8일 됐으니까 지금 6,000원 훌쩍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그래도 우리는 4,000원에 파니까 싸게 파는 거야. 니들이 시장 가서 사는 것보다는 이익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책임지는 거지. 돈 내. 이런 건데, 이건 뭐냐? 박리다매로 전 국민들에게 박리다매로 완전히 그냥 돈을 싹쓸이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슈퍼마켓이 2,500만 국민들, 시민들을 대상으로 2,500만 명을 대상으로 독점 판매를 하는 슈퍼마켓이 있으면 전 세계에서 월마트보다 더 마진이 크고 높은 주식 거래가 되겠죠. 이거 엄청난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니들이 돈 내. 그런데 불과 3개월 전에는 한 2,000원 했는데, 아니, 군량미가 3개월 동안 갑자기 어디서 들어왔겠습니까? 아니죠. 그때도 있었습니다. 지네들은 2,000원도 안 되는 원가로 지금 갖다 놓은 겁니다. 그걸 지금 4,000원 받고 팔겠다 이겁니다. 완전히 그냥 국민들 상대로 돈 싹쓸이 한번 해보겠다. 한번 확 땡겨보겠다 이건데요. 문제는 그러면은 그렇게 해도 아, 그래, 뭐 좀 먹을 수 있겠구나. 시장 가니까 지금 5,800원인데 조금 싸니까 그래도 이거라도 먹자 라고 하겠는데, 문제는 그렇게 해도 팔 쌀이 없더라는 겁니다.
각 지방의 군량미를 주민들에게 공급하라는 중앙의 지시가 현재 하달된 가운데 북한 곳곳에서 아직도 관련 움직임은 포착되지 않고 있다. 쌀 공급에 따른 대처는 지방마다 다르게 펼쳐지고 있다. 일단 함경북도 등 국경지방에서는 별다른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인차, 즉 곧 준다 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다. 양강도 쪽에서는 군량미가 도둑맞았다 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이 같은 소문은 지역 당에서 일부러 퍼뜨렸을 가능성이 있다. 군량미가 없는 겁니다. 군량미는 원래 3년치를 재놓거든요. 6.25 3년 했으니까 3년치, 남이든 북이든 다 3년치 재놓고 있었어요. 그런데 군량미 그동안 몇 번 풀었죠. 그러다 보니까 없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풀으라고 한 것보다 더 많이 풀어서 떼먹은 겁니다. 떼먹다 보니까 지금 풀 게 없는 겁니다. 지금 풀어서 4,000원씩 받고 인컴해서 장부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리고 평양으로 올려보내야 되는데 창고 열어보니 쌀이 없는 겁니다. 왜? 다 떼먹어버렸으니까 라는 겁니다. 이걸 그러면 데일리 NK만 보도했으면 이거 신빙성 좀 떨어진다? 아니죠. 미국의 RFA도 보도를 합니다. 지난 3년간 국가 곳간을 완전히 거덜내온 북한인데 텅텅 빈 전량미 창고라는 겁니다. 김정은은 당 제8기 3차 전원회의에서 식량 사정이 어려운 점을 인정하고 민생 안정을 위해 특별명령서를 발령했지만 식량 현물이 없어서 단기간에 해결될 가능성이 희박하다. 김정은은 17일 전원회의에서 서명한 특별명령서에서 각 지역에 주둔하는 군부대가 군량미를 지역 주민에게 공급하라는 내용과 전쟁 예비물자인 2호미를 풀라고 지시했으나 2호 창고에는 군량미가 없었고 이에 6월 29일 확대회의를 긴급 소집하고 고위 간부들을 질타하며 해임 철칙시킨 것이다. 북한은 2호 창고에 보통 3년치 군량미를 확보하고 있었으나 김정은 집권 이후 여러 차례 군량미를 주민 배급에 돌린 결과 충분한 양을 확보하지 못한 상태였는데 이번에 또 2호미를 풀라고 지시하자 군 간부들이 모자란 식량을 중국에서 들여오는 과정에서 김정은의 화를 부른 것으로 보인다. 군량미는 김정은이 현대전의 실정에 맞게 전시 예비식량 확보량을 지속적으로 줄여왔다라는 겁니다. 북한이 최근에 지속적으로 식량이 50만 톤에서 100만 톤씩 부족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북한이 생존했었죠. 그 뭐냐, 이제 2호미 이런 거 군량미를 풀었는데 그 풀 때 옆에서 참모들이 조언을 하죠. 원수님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이 군량미 3년치 지금 재놓고 있어야 전쟁 할 수 있는데 그거 지금 풀어버리면은 이거 나중에 추수해가지고 또 흉년 들어서 채워넣지 못하면 우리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김정은이 현대전의 실정에 맞게 해야지 라고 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풀어 괜찮아 줄여 라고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과거에 6.25는 3년 동안 전쟁했지만 현대전은 3년씩 전쟁 안 해. 보름이면 끝이야. 미사일 빵빵 날아다니는데 무슨 3년이야? 우리가 서울을 먹던 저놈들이 평양을 먹던 보름이면 끝이야 라고 한 것이죠. 뭐 사실 뭐 보름은 너무하고, 제가 봤을 때 제가 만약에 전쟁 지휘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미연합 합의하에 전쟁을 한다. 평양을 점령하고 하는데 한 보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이제 종결하고 완전히 확실한 반대 세력들, 위험 세력들은 전부 소탕이다 라고 하려면 한 3개월 정도는 뭔가 위험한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김정은이는 많이 줄였다라는 거예요. 현대전은 그런 게 아니야 라고 하면서 그 말은 맞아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줄여왔는데 줄이라고 한 것보다 더 많이 줄어든 것이죠. 왜? 군인들이 또는 지역 이 노동당에서도 전량미를, 인민들 위해서 전량미를 가지고 있고, 또 군대는 군인들 전시 군량미를 위해서 군량미를 가지고 있고, 그게 2호 창고, 5호 창고인데 그거 지금 기존에 풀려고 한 것보다 더 많이 풀어서 다 떼먹은 거죠. 호주머니에 들어가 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명령서 보이면서 자, 군량미 풀어가지고 4,000원씩 팔고 그거 돈 가져와. 명령서에는 돈 가져와는 없지만 실제로 4,000원씩 유상 판매니까 돈 가져와 이거 아닙니까? 그런데 팔 게 없네? 그러니까 지금 큰일 났다. 중국에서 갑자기 쌀 들어와. 남포로 쌀 들어오고 하다가 걸린 거다. 그래서 날아간 거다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조용원 일파가 다 짜놓은 함정일 수 있죠. 저는 뭐 김정은이가 다 주도하고 있다고 생각 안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군량미가 없다. 자, 그러면 쌀만 없냐? 아니다. 기름도 없다 이겁니다. 기름도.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가 보도를 했는데요. 지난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 어업 활동을 대폭 줄였던 북한이 올해도 어업 활동을 재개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올해는 고기잡이철이 약 2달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선박들이 항구를 빼곡히 채우고 있습니다. 그만큼 조업에 나선 선박들이 없다는 의미다. 앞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불거지기 전까지 정기적으로 수산사업소 등을 찾아 식량난 해소 방안으로 어획량 확충 등을 주문했다. 어업활동 중단은 북한 주민들의 식량 수급 문제에 매우 중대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고기잡이 배들의 운항 중단 사태는 유류 부족 때문일 가능성이 큰데 북한은 과거에도 물이 섞인 유류를 사용했다가 바다 한가운데 표류한 사례가 많을 정도로 유류가 부족하다. 아니겠습니까? 자, 유엔 대북 제재 결의안의 2397호에 따라서 북한에 들어가는 기름은 정유, 원유 해서 다 제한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북한이 아주 빠듯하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유류인데, 그런데도 평양에는 지금 자동차가 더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 말은 어딘가에서 기름이 많이 들어와서 유통되고 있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돈이 부족하고 또 이제 중국으로부터 공식적인 무역을 할 수가 없고 하다 보니까 국경이 봉쇄가 되니까 코로나 때문에 1년 6개월을 막아버리니까 이제 어딘가에 있던 거 빼쓰죠. 쓰던 가락은 있고 차를 몰던 가락은 있고 하다 보니까 어디 가서 빼쓰죠. 그게 어디서 빼쓰냐? 선박에 들어있던 이 선박용 기름 빼서 어딘가에 팔고, 그리고 탱크에 들어있던 장갑차에 들어있던 기름 빼서 팔고, 그 탱크 장갑차 움직이려고 하는 대대 유류창고 그게 있는 거 빼서 팔고, 그래서 드럼통 쌓아놓은 거 뒤에 있는 거는 다 빼서 팔고 빈통이고 물만 넣어놨고, 앞에 있는 거 검열할 때 앞에 있는 거 뚜껑 열어보니까 앞에 있는 건 기름이고 뒤에 있는 쌓아놓고 뒤에 있는 밑에 있는 거는 물이고 이렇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과거 북한 보위부에 있던 탈북 장교하고 대화를 나눠봤는데 이 1차 고난의 행군 시기 때죠. 미국이 북한을 때리려고 했던 그 1차 북핵 위기. 이때 미국이 북한을 때렸으면 북한 전쟁할 수 없었다. 왜? 탱크 가서 현지 검열 가서 받아보면 탱크 연료통 뚜껑 열고 짝대기 담가보면 이만큼만 기름이고 밑은 물이더라 이겁니다. 왜? 기름이 위에 뜨니까 위에만 기름 채워놓고 밑에는 물이다. 그 정도로 완전히 그냥 다 빼다 팔아 먹었던 시기가 그 시기인데, 그러면 이제 미국이 쳐버리면은 이 기동을 탱크, 장갑차, 포 기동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끝나는 거다. 그때 뭐 일선 군인들 항복하는 분위기가 팽배해 있었다라고 증언을 하더라고요. 지금 그 시기가 다시 연출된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자, 김정은이가 분명히 수산사업소마다 찾아다니면서 어획량 늘려라, 어획량 늘려라. 지금 쌀이 생산 안 되니까 그럼 물고기라도 잡아서 먹어야지. 그러면 지금 이 어선들이 열심히 잡으러 다녀야 되는데 위성사진으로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가 보았더니 그냥 항구의 어선들이 빽빽하다 이겁니다. 왜냐? 기름이 없으니까 못 나가는 거죠. 그 말은 군대에도 없다. 그 94년 상황과 똑같이 대대 유류 저장 창고 텅텅 비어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완전히 그냥 전쟁 수행 능력 다 무너진 북한군인 겁니다. 끝난 겁니다. 자, 그래서 7월 1일부터 대규모 하계훈련 한다고 하고 6월 말부터 특별 경계 명령을 내리고 언제든지 전쟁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명령을 내렸죠. 그런데 지금 평양 상공에, 북한 상공에 비행기가 하나도 없어요. 물론 뭐 ADS-B 안 켜고 하겠지만 이건 지금 공개된 사진이기 때문에 제가 쓸 수 있지만 지금 MCRC 우리 공군의 레이더에 북한군 항공기들 안 날아다닙니다. 뭐 물론 제가 오늘 이 시간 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제가 전 정권에서 그 MCRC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갖춰졌을 때 봤을 때 없더라 이겁니다. 그게 북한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1년 6개월을 문을 닫았는데 있을 리가 있습니까? 없죠. All stop된 북한의 하늘입니다. 이게 나라냐 이게? 여객기 하나 안 날아다니는 이 상황이 이게 나라입니까? 이런 걸 지금 찬양하고 흠모하고 그리고 지금 호흡기 딱 떼면은 끝나는데 그 호흡기 어떻게든지 안 떼어주려고 산소 밀어주고 있는 자들이 지금 광화문 위에 있죠. 자, 그래서 당황한 북한 지도부 통계 건드립니다. 숙청이야. 전국적인 검열을 착수합니다. 왜? 아니 통계상으로 보니까 분명히 있었는데 명령서 반려해가지고 4,000원씩 받아와 했는데 없으니까 뭐야? 통계를 왜 니들이 조작을 했어? 그 통계에 대한 검열을 착수한다 이겁니다. 북한이 최근 개정한 북한 행정처벌법에 통계질서 위반 행위 61조를 추가해서 통계질서를 어긴 자에게 경고, 엄중경고 처분, 벌금 처벌 또는 3개월 이하의 무보수 노동형, 사안이 무거운 경우 3개월 이상 노동처벌과 강직, 해임, 철칙 처벌을 경고했다. 그래서 통계 조작하지 마. 일단 통계 조작하지 말고 가만 놔둬. 가서 볼 거야. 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일선에서 올라오는 이 숫자들을 믿을 수 없는 상황에까지 가버린 겁니다. 그래서 군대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한 북한군입니다. 이제 북한 독재 정권 끝장날 때가 됐습니다. 이 백두혈통의 세습이라고 하는 이 북한의 구조, 이것만 바꾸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러시아처럼 중국처럼 또는 중앙아시아에 있는 수많은 독재국가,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이런 나라들처럼만 바꾸어도 뭐 독재 하지 마라는 말은 제가 여기서 일단은 안 하겠습니다. 통일하자, 이것도 나중에 언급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자만 제거하고 정권을 그 지금 알고 있는 많은 다른 독재국가들처럼만 바꾸어도 북한은 완전히 달라지고 우리 한반도는 완전히 바뀝니다. 우리의 투자 들어갈 수 있고요. 통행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물론 비자 받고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해서 북한은 완전히 바뀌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왜? 정권을 연장하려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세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보를 통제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휴대폰이나 이런 여러 가지 무물들 때문에 정보 통제가 안 되니까 지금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 정보 통제가 안 되면서 발생하는 문제는 뭐냐? 얘가 세습을 못 한다는 겁니다. 그 포기하면 돼요. 포기하면 정보가 들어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대로 된 무역을 할 수 있는 국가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북한은 바뀌죠. 그렇게 하려면 이놈을 제거해야 되는데 이놈을 제거하는 여기에 어떻게든지 못하게끔 말리고 용돈 주고 통치자금 주고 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으니까 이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놈을 빨리 제거해야 되는데 2,500만 북한 인민 살리려면 그러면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 이놈의 호흡기를 뗍니다. 그게 순서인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